자, 심한 고도 비만인 제롬 씨. 하지만 튼튼한 체력 덕분에 강행군을 하고 있다죠.
89kg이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 고강도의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제롬 씨의 기합 소리로 체육관이 떠들썩합니다. 자, 근력 강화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도 팍팍 되는 복싱 다이어트. 항상 활기찬 제롬 씨에게 딱 맞는 운동이죠. 하지만 점점 이를 악물고 주먹을 날리는 제롬 씨.
진짜 오기로 하네요, 오기로. 야,
자, 결국 링 위로 끌려나온 제롬 씨.
되니까 신기하지?
제일 재밌게 운동하는 것 같아요.
땀 떨어지는 거 봐.
네, 살 빼기가 쉽지 않죠.
지금 이제 복부 운동할 건데 복부에는 상복부, 하복부, 외복사근을 나눠서 운동합니다. 근데 이제 제롬 씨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해야 돼요, 지금.
자, 이제 구령 소리만 떨어져도 알아서 척척 운동도 잘하고요.
하나 올라와야지.
자, 이번에 하체 운동, 호흡도 척척 잘 맞습니다. 자, 이건 구령을 하는 건지 투정을 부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개구리 같다.
네, 귀여운 제롬 씨 수고하셨습니다.
투투.
선생님 다리 아파요. 좁아요. 근데 꽉 꼈어.
자, 날씬한 모습을 기대하며 힘내세요.
야,
어느 분이 더 잘했다고 지금 말하기에는 제가 죄송한 마음인데요. 네. 굳이 한 분을 꼭 정해야 된다면 저는 제롬 씨에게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 사실 얼굴이 많이 알려진 그런 연예인으로서 쉽지 않은 대중교통 이용까지 해가면서 전체적인 생활 습관을 다 바꿨거든요. 체중이 누가 더 빠졌냐 안 떠났냐를 떠나서
훈련이 시작됩니다.
독사 트레이너를 붙였잖아요.
제롬 씨도 못 당하는 독사 박상재 트레이너고요.
다 무서워요, 이제 보면.
자, 제롬 씨가 이런 식으로 애정 표현하는군요. 자, 연인들끼리만 한다는 숨바꼭질 놀이까지.
은근히 귀엽다니까요, 제롬 씨가.
운동만 시작하면 무섭게 변하는 박상재 트레이너. 3주 후에 날씬해진 제롬 씨를 볼 수 있겠죠?
가장 힘든 3주를 지냈기 때문에 잘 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모두 화이팅!
자, 네 분 모두 뭐 열심히 하셨는데 박제롬 씨가 지금까지는 1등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네.
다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을 빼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고요. 다음 주가 벌써 4주차잖아요.
네.
4주차에는 우리 강재현 박사께서 중간 점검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는데 과연 살이 어느 정도 빠졌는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